자, 이건 내 선물. 너무 많이 읽어서 이제 다 외워버렸어. 소중히 간직해줘야 돼.
아, 뭘 준비한 게 없는데.
이름. 내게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제부터 가네코 후미코가 아닌 박열 씨 같은 이름. <laughs> 사실 나 박열 씨 시를 처음 읽은 날 다짐했거든. 내가 언젠가 이 사람을 만나면 꼭 이름 지어달라고 해야지.
나 같은 이름?
응.
좋아. 내 멋지게 지어주지. 뭐가 좋을까? 박, 문자.
응.
아, 그런 이내 아들자. 그래 사랑이란 뜻이야. 어때?
그래, 사랑. 너무 멋진 이름이다. 응. 우리는 영원히 평생을 기억 속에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 이로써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우리는 영원히 평생을 기억 속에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 이로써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It's not secret. 어려운 이야기, 모든 순간을 함께 할 순 없지만 그땐 지금을 기억해요. 걸어가는 길 힘들어지면 그땐 뒤를 돌아 걸어가요. 너무 이쁘다 우리 문자. 배가 편하지?
네.
박문자!
네.
<laughs> 이제 시간이 얼마 없다. 뭐가 가장 하고 싶어?
책 같이 읽는 거.
좋지. <laughs> 자, 이쪽으로.
자, <laughs> 당신이 늘 다정했어. 나한테만큼은. 아빠 같은 미소에 엄마 같은 자상함, 친오빠 같은 푸근함까지. 지독한 외로움으로 빛나던 그 눈빛들은 너무 슬펐지만 그 안에는 세상을 바꾸겠다는 빛나는 의지로 가득 차 있어서 나한텐 정말 기적과 같았어. 그러니까 박열 씨, 열 씨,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꼭 당신을 지켜야 돼. 만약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거나 내가 나비처럼 훨훨 날아가 버린다고 해도 적어도 나 때문에 이 세상을 바꾸겠다는 빛나는 의지 잃지 말아줘. 만약 그 의지가 나로 인해 꺾인다면 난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만나게 될 거야. 흔들리지 마, 내 남편. 당신은 잘 해낼 거야. 나랑 약속한 거야. 알았지?
그럼.
우정은 눈을 감고
사랑은 눈이 머는 것이다.
It's
It's no secret. 어려운 이야기. 모든 순간을 함께 할 순 없지만 그땐 지금을 기억해요. 걸어가는 길이 힘들어지면 그땐 뒤를 돌아 걸어가요.
좋아.
<laughs>